알리7월특가 태블릿PC 세일 최대 67% 할인. 성능과 가성비를 모두 잡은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바로 이 제품이 제격입니다. 고성능 태블릿을 원하지만 가격이 걱정되셨나요? 그 고민 이제 내려놓으세요. 바로 CHUWI Hi10 X Pro를 소개합니다. 이 태블릿은 10.1인치 IPS 스크린과 유니속 T606 프로세서로 눈에 띄는 성능을 제공합니다. 여기에 4GB 램과 128GB 롬까지 더해져 다양한 작업과 엔터테인먼트도 문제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지금 최대 67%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되고 있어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성능 태블릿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멀티태스킹 능력과 넉넉한 저장 공간 덕분에 다양한 콘텐츠를 자유롭게 즐기고 있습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만족감을 느껴보세요. Teclast P8T 태블릿은 성능과 가성비를 모두 갖춘 뛰어난 선택입니다. 고성능 태블릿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. 10GB 램과 64GB 롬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태블릿을 최대 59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예산에 맞춰 효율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사용자 후기에서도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자녀의 간단한 게임이나 유튜브 시청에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. 또한 함께 제공되는 기프트 세트도 호평을 받고 있으며 배송도 빠르다는 점이 장점으로 꼽힙니다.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최고의 기술력을 경험해보세요. 이 제품은 IT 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PRITOM TAB11 태블릿입니다. 이 태블릿은 성능과 저장 공간에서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혹시 고성능 태블릿을 원하시면서도 가격 때문에 고민하고 계셨다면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PRITOM TAB11이 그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. 최신 안드로이드 14 운영체제를 탑재하고 있으며 강력한 octa-core 프로세서를 통해 모든 작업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8GB의 램과 넉넉한 128GB의 롬을 기본으로 제공하며 최대 1TB까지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 덕분에 다양한 데이터를 마음껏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 후기를 살펴보면 해외 배송임에도 불구하고 상태가 훌륭하게 도착했다고 하며 앱 업데이트 후에는 영상 시청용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지금 최대 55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.